어, 본스에서 만나기로 해서 일단 본스로 왔는데요. 사람이 많아서 좀 부끄럽네. <laughs>
학과.
하는 거. 그래서 저희는 지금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하잖아요. 훠궈 먹으러 왔습니다. 근데 여기는 훠궈집인데 되게 일본 느낌?
맞아.
신기하다.
있겠지, 여기 찍어보면.
나오나요?
오? 오! 뭐야, 벌써 방금?
이거 알아서 돌아가죠.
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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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 하는 거? 왜 비웃어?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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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이거 사람 따라가는 거 같은데?
나와봐.
Can we get spicy miso, Sichuan Mama, Mongolian and spicy tofu?
맛있어 보여. 스리라차.
보이지 않을까? 저 정도 높으면?
근데 저런 집에서 살면은 차는 필수겠다.
당연하지. 어떻게 걸어가? 굴러 걸어서 내려와.
매, 매일매일이 하이킹이야.
대굴대굴.
<laughs>
그니까.
가려야 돼. <laughs>
왜 오늘 안 나오기로 했는데?
나, 나 모자이크 처리해달라.
어, 항상, 항상 모자이크 처리해달래.
아, 진짜? 근데 올리긴 올려?
응. 아니야, 아니야, 안 할래.
근데 왜 모자이크 처리를 하는 거야?
근데 이제 다 찍어두고 이제
어.
응, 응.
하나하나씩 시간이 남을 때 이제 편집을.
아, 오케이.
오늘, 어, 어, 유씨에스디다.
저는 안녕하세요. 저는 전형적인 대학생 룩이에요.
뭐야 아니야 이거?
이게 뭐, 이제 꽃가루를 날리러 가야죠.
꽃가루를 날려.
컷. 어, 뭔가 혼자 오면 조금 그럴 것 같아.
우리 집 앞이야.
You're welcome.
오빠가 왜?
Why not? 비비 같지 않아?
양귀비는 위험한 꽃 아닌가?
마, 마약이잖아, 그거.
어, 근데 키워도 되는 양귀비가 있대.
그런 거.
물을 많이 먹으면 그런
여기 찍을 거예요?
아니야?
찍어드려요?
이제 들어주세요.
네. 어, 카메라가 방황하고 있어. <laughs> 찍을 피사체가 없어서.
짐벌이랑
수연이가 잘 조정해주면 내가 한번 찍어보겠다. <laughs> 이거 봐도 되나요?
Of course not.
근데 생각보다 예쁜 거잖아.
어.
대단하네. <laughs> 대단한 인싸다.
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.
아, 나는, <laughs> 나는 파워 아이니까.
한번 지금. 야. 뭐야, 뭐야. 유튜브 일 화?
어, 유튜브를 올렸어, 벌써?
안 올렸어. 지금 한 십 화 정도 만들고 올릴까 생각 중이야.
음.
난 사실 이 사진 찍는 걸 굉장히 어색해하는 사람이다.
아, 진짜?
그래서 그걸 극복해보려고 노력.
어, 아주 좋아요. Thank you. 감사합니다.
진짜 이런 거 보물찾기 좋아하거든. 무슨 네잎클로버?
어.
아니면은 그렇게 많이 체험하는 도시가 싸더라. 경쟁이 세긴 하니까. 근데 이 엘에이 쪽이 애매한 게 한국도 열두 시간인데 런던도 열두 시간이잖아.
맞아. 되게 오래 걸리던데?
남이 찍어주는 것 같잖아.
남이 찍어주는 것 같다고요?
너무 찍어. 뭔지 알겠지? 어.
옛날에 약간 이렇게 찍어가지고 마치 여자친구가 핸드폰 찍어주는 것 같은
맞아, 맞아. 이거 있잖아, 이거 있잖아, 이거.
어쩜 좋아. 어쩜 좋아.
아. 거리 더 줘. 거리 더 줘.
오, 어, 잘 나와.
잘 나와요? 아, 진짜?
약간, 그, 여기에 뭐, 이렇게 막, 내 사진을 남긴 거 중요한 것 같진 않아.
근데 그런 게 특별한 것 같아.
맞아.
왜냐면 요즘 사람들은 너무 남기려고 하기 때문에.
진짜 이걸 보고 내가 즐거웠으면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?
맞지. 어차피 찍어도 잘 안 봐, 다시.
맞아. 그게 팩트다.
<laughs> 어, 인생이 정말 소중한 추억 몇 개만 들춰보지.
맞아.
잘 안 봐.
그래, 이 꽃을 찍었잖아? 그러면 내가, 아, 맞다.
응.
그때 거기 갔었지? 하고 생각난다고.
맞아, 맞아.
그거면 됐지 뭐.
맞아, 맞아.
예쁘다.
그냥 이, 이거를 기억을 하면 좋은 거지. 향이라던가. 잘 나와?
오, 예뻐. 예쁘다고?
한 번 더, 한 번 더. 도착. 아, 그립다, 집도.